안녕하세요, 추현섭입니다. 바이낸스 거래소로 들어왔는데 이제 MC라는 바이낸스 launchpool이 진행되고 있었고요. 여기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서 영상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들어가 보시면 이제 Merit Circle이라는 이제 MC 토큰에 대한 launchpool이 진행 중이고요. BNB와 MC, BUSD 토큰을 staking해서 이제 MC를 farming할 수 있습니다. Farming한다는 거는 일단 MC 토큰을 받을 수 있다는 거고요. 이제 이거를 staking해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봐볼게요. 27번째 프로젝트로 launchpool이 진행되고 있는 거고요. 이것의 farming 시작은 이제 12월 3일 오전 9시부터 시작이 됐었습니다. 지금이 12월 5일이기 때문에 한 하루 반 정도, 이틀 정도 지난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launchpool에 대한 디테일입니다. 총 공급, launchpool로 공급되는 양이 이제 1250만 개의 MC 토큰, 그리고 이거는 제가 조금 이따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staking 관련해서는 이제 상한은 없고 KYC는 이제 필수적으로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원되는 풀을 봐보시면요. <clears throat> BNB의 70%, MC를 staking한 경우에 이제 20%, BUSD 같은 경우에 10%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launchpool에 대한 특성은 조금 특이한 게 이제 MC, 우리가 staking해서 farming하는 것 자체가 MC인데 그 MC를 다시 재staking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farming 기간은 12월 3일부터 시작해서 1월 31일까지 두 달이 살짝 안 되는 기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이제 말씀드릴 거는 이제 이거를 보시면 바이낸스 거래소에 이제 MC 메릿 서클이 지금 상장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거를 가져왔는데 이게 지난번에 산토스 FC 팬토큰 산토스가 이제 launchpool을 진행한 거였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11월 27일에 시작을 해서 12월 1일에 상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farming을 먼저 시작을 하고 상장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제 거의 분배가 어떻게 이루어졌었냐면 상장하기 전까지는 최대한 많이 farming해서 이제 주고 그 후에는 이제 분배해주는 개수가 줄어들었었습니다. 근데 이런 것과 다르게 지금 이제 진행하고 있는 이 메릿서클이라는 것은 상장을 하고 launchpool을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장하고 나서 이제 여기서 사가지고 staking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분배되는 양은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접근 방법은 사실 산토스를 했을 때는 처음 이 기간에는 무조건 staking을 하고, 그리고 이후에는 사실 staking 하나 마나에 대한 이제 큰 메리트는 없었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거랑 관계없이 내가 뭐 장기 보유 중이시라면은 그냥 staking 해두고 이제 작은 이자처럼 그냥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코로나 변이도 있고 헝다그룹 이슈도 있었고 뭐 테이퍼링 뭐 등등 이제 증시랑 이렇게 뭐 좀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요. 그래도 제 생각에는 바이낸스 코인은 아마 정리 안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단타가 아니라면 BNB는 조금 장기 보유로 가져가실 것 같고요. 장기 보유하신다면은 <clears throat> 고정 staking도 좋고 아니면은 뭐 이런 것도 꾸준하게 참여해서 가져가는 것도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플리즈 노트 한번 봐볼게요. 여기 한국어로 좀 봐볼게요. 봐보시면 이제 잔고의 스냅샷은 뭐 매시간 업데이트 됩니다. 이거는 launchpad 관련해서가 조금 필요하겠죠. 그리고 언제든지 현물 계정으로 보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넘어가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내가 이제 staking 걸어둔 거를 언제든지 unstaking하고 다른 풀에 즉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산토스에 들어가 있는데 그거를 unstaking하고 지금 여기 Merit Circle에 넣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청구를 안 했다, 보상에 대해서 미청구 보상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파밍 기간이 끝나면 자동적으로 현물 계정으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확인하고 한번 이제 들어가 볼게요. Merit Circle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직 파밍 기간이 58일 남았습니다. 그리고 BNB 풀, BUSD 풀, MC 풀이 이렇게 있고요. 한번 연구 보고서를 한번 봐볼게요. 이거는 조금 제가 한글로 좀 보겠습니다. Play to 정립 DAO. 여기 DAO라고 쓰여 있는 거는요. 탈중앙화 자율조직이란 뜻으로 이제 중앙화된 시스템이 없이 개인들이 모여서 좀 자율적으로 뭐 투표하고 뭐 제안하고 뭐 의사표시를 하고 뭐 이렇게 다수결로 의결을 하여 이제 결정돼서 이제 운용되는 조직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뭐 <clears throat> 중앙이 없고 뭐 각자 개인들의 투표를 통해서 진행되는 조금 민주적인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Merit Circle은 이제 플레이어 게임에 투자하고 play to earn 이런 게임에 투자하고 이제 플레이어에게 대출하여 뭐 이제 NFT 자산을 활용하는 뭐 이제 그런 조직입니다. 게임 내 수익을 올릴 수 있고 이렇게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이거 토큰에 대한 이제 주요 지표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 메타버스 구축을 돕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해 이제 이런 기회를 개발하는 그런 이제 서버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주로 하는 거죠. Merit Circle은 플랫폼을 통해 이제 장학금 및 교육 기회를 호스팅하는 동시에 플레이어가 이제 메타버스에서 효과적인 수입 게이머가 되는데 필요한 네트워크와 전략을 제공함으로써 이를 달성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제 이런 걸 보면은 여기서 이제 main DAO, 맨 위에 있는 DAO, 그리고 sub DAO, sub DAO. 여기 같은 경우는 생태계 DAO 지분을 소유하면 각 개별 아래에 있는 DAO의 미래에 대해 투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sub DAO 같은 경우에는 이제 play to earn 산업 내의 게임을 나타냅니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뭐 플랫폼을 짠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 여기에 대한 정확한 내용들은 제가 따로 페이지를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제 그 미디엄 채널이 있거든요. 그건 제가 따로 적어 놓도록 하고, 그러면 지금 제가 산토스에 들어가 있는 것을 빼고 여기로 한번 넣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산토스 팬 토큰에는 지금 제가 33.5 BNB가 들어가 있고요. 이제 거기에 대한 보상을 일단 청구를 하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redeem을 눌러서 이제 다 뺍니다. 그럼 다 빠지고요. 이것도 똑같이 다 빼고 이제 메리트 서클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가셔서 이제 stake를 누르시면 아까는 이제 0이었는데 이제 33.525개가 돼 있고, 그리고 BNB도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거는 따로 그 이제 claim reward를 했을 때 뭐 클레이스테이션이나 이런 거랑 다르게 claim reward를 하면은 이제 따로 수수료 들어가지 않고 바로 현물 계정으로 오기 때문에 여기서 받아서 다시 일로 넣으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렇게 넣으셔도 괜찮고, 아니면 지금 Trade Now를 누르셔가지고 여기서 거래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지금 뭐 BTC로 왔을 텐데 아마 뭐 테더로 거래하시는 게 쉬울 것 같고, 지금까지 바이낸스 런치풀 Merit Circle에 대한 소개였고요. 여기까지 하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